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제가 저번에 이상해씨 방송을 했었죠. 어, 이번에는 어, 도감 넘버 투 이상의 풀을 제가 어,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네, 포켓몬 탭 들어가서 이상, 아, 죄송합니다. 아, 맞네. 이상 풀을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일단 이상의 풀은 풀과 독이고요. 어, 그리고 불꽃 타입, 비행 타입, 에스퍼 타입, 얼음 타입, 그리고 거의 안 통하는 건 격투, 물, 풀, 전기, 요정입니다. 뭐 나머지 똑같고요. 뭐 이렇게 하고, 네, 이상의 C, 에이치피 육십, 공격 육십이, 방어 육십사, 그리고 특수공격 팔십, 특수방어 팔십입니다.
이상해풀, 에이플 앤드 독 타입 POKAYMON, when the build on its back start, S S W E L L I.
멈춰. <laughs> 심록은 모르겠고요. 엽록소 같은 경우는 그 햇빛을 받으면 체력을 회복하는 거예요. 뭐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고요. 뭐 이렇게 돼, 진화를 하면 이상의 꽃이에요. 아, 맞아. 네, 이렇지. 오, 귀여워요. 귀여워요. 네, 그리고 배우는 기술은 시작할 때 몸통 박치기, 울음소리, 씨 뿌리기, 레벨 삼 때 울음소리, 레벨 칠 때 씨 뿌리기, 레벨 구 때 덩굴 찍기, 레벨 십삼 때 독가루, 레벨 십삼 때 수면가루도 같이 배우네요. 레벨 십오 때 돌진, 레벨 이십 때 잎날 가르기, 레벨 이십삼 때 달콤한 향기, 레벨 이십팔 때 성장, 레벨 삼십일 때 이판사판사골, 레벨 삼십육 때 고민시, 레벨 삼십구 대 어, 강합성, 레벨 사십사 때 졸라, 에, 솔라빔. 그리고 뭐 나머지는 나중에 배울 수 있는 거고요. 어, 예, 이렇게 읽어보세요. 뭐 그리고 요거는 기술 머신 같은 건데 천천히 내려드릴 테니까 한 번씩 보시고 참고하시죠. 네, 됐죠? 네, 그리고 망각수를 배우려면 야도란, 야둔, 자만보랑 교배를 해야 되고요. 애교 부리기를 하려면 어, 소미한 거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저주를 배우려면 <laughs> 나몽갱, 너트렁, 데로트, 모부기, 숯불부기, 그리고 철시드, 토대부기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버티기 같은 경우는 어, 못 배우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바리토스, 망페토스, 캔카랑 볼 수 있고요. 기가드레인 같은 거는 그 깜놀버섯 냄새꼬, 덩쿠리, 덩쿠리모, 두코, 그리고 뚜벅저, 로젤리아, 마카, 마라카치, 모부기, 버섯고, 뽀롱라, 샤로다, 샤비, 수미엔, 소노코, 수풀부기, 그리고 용꿈몬, 주리비안, 칠릴리, 토베, 토대부기, 통통초어, 그리고 파라젝트, 파라스, 해너치, 헤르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뿔피리는 눈설왕, 눈쓰개, 로젤리아, 해너치, 헤르미가 필요하고요. 그래스필드는 냄새코, 덩쿠리, 덩쿠리모, 뚜벅저, 로즐레이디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뿌리바퀴는 깜놀버섯, 나목령, 너트랑, 눈사람, 눈쓰개, 데루트, 덩쿠리, 덩쿠리모, 로젤리아, 마라카스, 부스트미, 방선인, 뽀롱나, 선익만, 칠시대, 해너치, 헤르미가 필요합니다. 어, 맞아요. 얘네들은 교배를 못하죠. 죄송합니다. 어, 이상 경기 마치겠고요. 이로 치고 끝내겠습니다. 네, 구독해주세요. 제발요. 저도 유명해져야죠. 그러면 더 많은 포켓몬을 방송해드리겠습니다.